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말씀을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주의 사자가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구약본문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성탄의 기쁨을 베풀어 주시고 아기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주의 평화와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대언할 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군 천사들의 찬송소리가 울려 퍼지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권능과 영광으로 가득한 성탄의 계절입니다. 천군 천사의 의숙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 넘치시길 바랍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으로 세우신 가정과 교회 위에 하늘의 평화로 열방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 하늘의 평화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온 땅에 주님의 탄생의 계절에 주님 탄생의 기쁨으로 회복과 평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치적인, 종교적인, 사회적인 상황에서 분쟁과 슬픔, 탄식의 소리가 모두 물러가고 천군 천사와 함께 승리의 찬송 소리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온 세상에 구원의 복음으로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기쁨으로 우리에게 소망과 사랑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평강의 왕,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찬송으로 가득한 복된 가정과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양떼를 지킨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을 두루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주의 영광이 두루 비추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온 것이죠. 구원의 복음은 지극히 낮은 자에게 임하셨습니다. 목자들에게 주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이 들리게 되었습니다. 목자는 짐승의 주검과 가죽을 취급함으로 사회적으로 멸시를 받는 직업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세상에서 멸시받으며 천한 우리를 주의 자녀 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아기 예수께서 지극히 낮고 비천한 자리에 인간의 모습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셨죠. 완전하신 신성과 완전하신 인성을 지니셨지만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탄생하심으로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평화가 임하게 되었죠. 이 성탄의 계절에 혼미한 이 세대에, 혼탁한 이 시대에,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시끄러운 이 시대에 예수님의 평화로, 예수님의 평강으로 우리 안에 충만하길 바랍니다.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이 있는데요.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에게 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각자 맡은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죠. 목자들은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에게 가득하게 채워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추운 겨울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가운데 목자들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것이죠. 목자들에게 먼저 주의 영광으로 임하신 것은 복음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들에게 임하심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비천한 자들, 세리와 창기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을 때 그 기쁜 주의 탄생의 소식을 지극히 낮은 자들에게 먼저 알려주셨습니다. 목자들은 당시에 비천한 직업을 가지고 천한 직업을 가지고 천대받고 멸시받는 직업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그들에게 가장 먼저 영광의 소식, 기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들려오게 된 것이죠. 그 탄생의 소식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고 넘치게 하신 것이죠. 출애굽기 십육 장 십 절 말씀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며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셨죠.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득히 비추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멀리한 채 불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떠나버리셨죠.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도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여 주실 것을 예언하게 하셨죠. 마지막 종말의 때에 우리는 마지막 말세 지말에 살고 있죠. 마지막 종말의 때에는 우주적 왕권으로 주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 차게 하신다는 예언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종말의 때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살고 있죠. 종말의 때는 모든 택한 백성이 주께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주의 영광으로 온 세상에 가득 차게 되는 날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두루 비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주의 영광으로 채워지는 시간 속에서, 은혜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삼 절 말씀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 주의 길을 예비하죠. 그런데 우리도 주의 길을 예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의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선지자들과 세례 요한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시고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게 하시고 고르지 아니한 모든 것을 평탄하게 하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이 땅 가운데 슬픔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 그 어둠과 슬픔이 모두 주의 평화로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떠나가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지를 만드셔서 하나님의 평강의 대로를 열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죠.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말씀에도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죠. 천사가 전해준 온 세상에 임한 기쁨의 소식은 무엇입니까? 복음이죠. 천사들이 기쁨의 소식을 전해 주었는데 특별히 천사가 전해준, 목자들에게 전해준 소식은 복음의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백성들에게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로마의 황제와 타락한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들에게는 주님 탄생의 소식이 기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오실 예수님을 오랫동안 기다렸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 오실 때를 오랜 동안 기다렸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의 영광으로 가득 찰 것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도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죠. 십 절 말씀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이전에 사가랴와 또 마리아에게 주의 길을 예비할 세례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세 번째 징조로 천사는 다윗의 마을로 가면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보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아기 예수님을 구주라고 부르고 또 그리스도 주라고 부르는 것이죠. 아기 예수님을 주라고 부릅니다. 주라는 것은 온 세상을 통치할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죠. 당시에 로마의 황제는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는 로마의 통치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었죠. 그리고 아기 예수님의 탄생, 온 세상의 만왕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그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는 세상 권력을 가진 통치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그들에게는 두려움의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며 주의 백성들의 경배를 받으시는 영광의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 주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게 된 것이죠. 영광의 주님께서 지금 현재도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세우신 가정과 우리 대한민국을 통치하고 계시고 영광의 주님께서 열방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주의 백성들을 두루 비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무는 지역에는 주의 영광의 빛이 머물러 있고 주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이 기쁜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은총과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구주가 나셨다는 말씀은 참 평강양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께서 오셨다는 말씀이죠. 원수의 억압에서 자기 백성을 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영광과 은총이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충만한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주의 영광이 우리를 두루 비추고 있죠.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며 보호하여 주고 계시죠. 구원의 은총 속에서 주님의 영광과 사랑과 평강으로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는 천군 천사의 찬송소리와 경배의 기쁨이 가득한 가정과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가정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두루 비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천군 천사의 기쁜 찬송소리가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 대한 경배의 기쁨이 있게 되는 것이죠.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예수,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을 환호하며 찬송하였죠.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말씀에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평화 헬라어 에이레네는 평화, 화평, 평안을 의미하는 것이죠. 진정한 평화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정치적인 통치자, 또 종교 지도자, 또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지도자들에게 평화를 기대하며 그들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통치자에게 평화를 기대하는데 세상의 통치자에게는 평화가 없습니다. 주님 밖에 있는 세상의 통치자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지 못하는 것이죠. 당시 로마의 황제가 사람들에게 평화를 약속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약속했는데 그 평화는 가짜 평화입니다.
평화는 평화의 왕이신, 평강의 왕이신 오직 주님 안에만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지극히 높은 영광과 은총과 평강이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빈부귀천을 차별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경배하는 모든 백성에게 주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존귀하신 아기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은총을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 은혜와 사랑의 대상이 되었죠. 지극히 높으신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기쁨과 모든 상황에 주의 평강 임하시길 바랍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를 제패하고 표면적으로는 평화를 주는 듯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탁월한 정치 지도자가 나타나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정치적인 평화를 이루기를 기대합니다. 팍스 로마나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준다는 거짓 정보를 주는 것이죠. 팍스 로마나로 사람들은 평화를 기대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임하기 전에는 세상에는 절대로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갈등의 소리, 분열의 소리, 다툼의 소리, 고통과 슬픔의 상황이 지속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의 소리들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표면적으로는 평화를 주는 듯 하면서 팍스 로마나를 외쳤지만 로마 제국의 압제로 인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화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에게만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기쁨의 계절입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기쁨과 주의 영광이 가득한 곳에 우리가 진정으로 기대하는 평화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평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만 평강과 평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를 할 때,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우리가 있을 때 우리 안에 평화로운 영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과 평강의 영으로 가득하고 예수님의 탄생으로, 예수님의 탄생의 계절에 주님의 탄생으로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경배하는 기쁨이 천군 천사의 찬송 소리로 가득하는 큰 기쁨이 세우신 가정과 교회 가운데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누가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인지 생각하며 사람들은 통치자들에게, 세상 통치자들에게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모시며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 성탄의 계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경배의 기쁨이 가득하게 하시고 천군 천사의 찬송소리가 세우신 가정과 교회, 우리 대한민국과 열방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